가끔은 이유 없이 끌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 표정 하나, 눈빛 하나에 마음이 움직이죠. 중년이 되면 그런 본능적인 감정이 더 강해집니다. 이유와 논리를 따지기보다 느낌이 먼저 앞서는 거죠. 안녕하세요. 중년의 관계 심리와 감정 회복을 도와온 송은이 상담사입니다. 오늘은 중년 여성의 마음을 열게 만드는 단 하나의 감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여자가 말없이 끌리는 남자의 표정, 바디랭귀지, 말투, 그리고 삶 속에 스며든 진짜 매력의 정체까지 중년 여성의 감정을 자극하는 요소들을 하나하나 짚어드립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3 하나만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의 원동력이 됩니다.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1. 본능적으로 끌리는 그 남자의 표정. 중년 여성의 감정은 말보다 미세한 표정 하나에 먼저 반응합니다. 특히 아무 말 없이도 상대를 깊이 바라보는 눈빛, 그 안에 담긴 여유와 진심이 가장 먼저 여자의 마음을 흔들죠. 서울에 사는 54세 박 여사님은 어느 날 모임에서 마주친 남자에게 이유 없이 시선이 갔다고 말합니다. 겉으로 보기엔 평범했지만 이야기를 듣는 그의 눈빛과 미소에서 왠지 모를 신뢰감이 느껴졌다는 겁니다. 말은 없었지만 그 표정이 당신을 존중하고 있어요 라는 메시지를 보내고 있었던 거죠. 이성적으로 판단할 시간도 없이 감정은 먼저 반응합니다. 무표정 속에서도 여유가 보이고 웃음 속에도 의미가 느껴지는 남자의 얼굴. 그게 바로 본능적으로 여자가 끌리는 남자의 표정입니다. 중년의 여성은 이제 더 이상 젊음이나 겉모습에 쉽게 마음을 주지 않습니다. 진짜를 알아보는 눈, 그리고 본능적으로 끌리는 감각이 더 예민해졌기 때문이죠. 자신감이 넘치는 듯하지만 상대를 배려하는 따뜻함이 묻어나는 눈빛, 입꼬리가 살짝 올라간 부드러운 미소, 그리고 무엇보다 그 순간에 집중하고 있는 느낌. 이런 표정은 단지 외모가 잘생겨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삶의 경험에서 비롯된 여유와 타인을 향한 존중, 그리고 자신에 대한 확신이 얼굴에 녹아 있어야 가능한 표정이죠. 특히 여성은 그런 얼굴에서 내가 이 사람 곁에 있어도 안전하겠다는 감정을 느낍니다. 표정은 숨길 수 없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혼란스러우면 눈빛에서 불안이 묻어나고 진심 없이 웃으면 입꼬리는 금세 내려갑니다. 반대로 마음이 단단하고 진심이라면 그 모든 감정이 얼굴에 스며듭니다. 혹시 요즘 당신을 바라보는 여자의 눈빛이 다르다면 당신의 표정이 말보다 더 큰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 것일지 모릅니다. 여러분은 어떤 표정에 끌리시나요? 표정 하나로 이성을 흔드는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2. 말 한마디 없이 설렘을 주는 바디랭귀지. 말보다 더 솔직한 건 몸입니다.
특히 중년 여성이 남성에게 끌릴 때 그 결정적 순간은 눈빛이 아니라 몸짓에서 옵니다. 말은 할 수 없지만 행동은 숨기기 어렵기 때문이죠. 그러니 남자의 바디랭귀지 하나에 여자의 감정이 요동치는 건 어쩌면 당연한 일입니다. 경기도에 사는 58세 김 여사님은 소개팅 자리에서 말을 많이 하지 않는 남자에게 호감을 느꼈다고 해요. 그 남자는 대화를 할 때마다 몸을 살짝 앞으로 숙였고 잔잔하게 고개를 끄덕이며 눈을 맞추는 행동이 어쩐지 나만 바라봐주는 느낌을 주었다고 합니다. 그때 느낀 감정은 단순한 호감이 아니라 가슴이 콩닥거리는 설렘이었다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무엇을 말했느냐보다 몸이 어떻게 반응했느냐입니다. 중년 여성은 상대가 자신을 어떻게 바라보는지, 관심이 진짜인지 바디랭귀지를 통해 더 명확히 느낍니다. 손의 위치, 앉는 자세, 눈을 마주치는 각도, 심지어 숨쉬는 리듬까지요. 예를 들어 팔짱을 끼거나 다리를 멀리 벌리고 앉는 행동은 여성에게 경계심을 불러일으킵니다. 반대로 손을 무릎 위에 자연스럽게 올리고 상체를 살짝 기울이며 귀 기울이는 자세는 나는 당신에게 열려 있어요 라는 무언의 메시지를 전하죠. 그리고 가끔 그 어떤 말보다 더 강렬한 메시지를 주는 순간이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가벼운 스침, 눈길이 닿을 때의 잠깐의 머뭇거림, 말없이 옆에 서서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고요한 시간. 그 모든 순간들이 중년 여성에게는 설렘이자 안전함으로 다가옵니다. 중년이 되면 사람의 언어는 익숙해지고 거짓도 읽히게 됩니다. 하지만 몸의 언어는 달라요. 그건 훈련되지 않고 순간의 감정과 진심이 드러나는 유일한 도구니까요. 이성 앞에서의 바디랭귀지, 여러분은 얼마나 의식하고 계신가요? 혹시 말보다 먼저 몸이 당신의 감정을 말하고 있진 않나요? 3. 흔들리지 않는 자신감이 풍기는 카리스마. 중년 여성들이 말없이 끌리는 남자, 그 중심에는 흔들리지 않는 자신감이 있습니다. 그것은 허세나 자만이 아닙니다. 삶의 굴곡을 통과하며 생긴 내면의 단단함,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흐트러지지 않는 태도에서 비롯된 진짜 자신감이죠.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는 60세 이 여사님은 오랜만에 동창회에 나갔다가 한 남자에게 마음을 빼앗겼다고 합니다. 그 남자는 말수가 적고 겉으로는 크게 눈에 띄지 않았지만 자신이 말할 때 한 번도 허둥대지 않고 또박또박 말하며 다른 사람의 말을 끝까지 들을 줄 아는 사람이었죠. 그 사람한테선 이상하게 안정감이 느껴졌어요. 그냥 저런 사람이랑 있으면 불안하지 않겠다는 확신 같은 게 있었죠. 이 여사님은 그렇게 조용한 카리스마에 사로잡혔다고 말했습니다. 중년 여성들은 누구보다 진짜와 가짜를 잘 구분합니다. 겉으론 호탕한 척해도 안에서 흔들리는 사람은 곧바로 들키고 말죠. 하지만 진짜 자신감 있는 남자는 굳이 자기를 설명하려 들지 않습니다.
말보다 태도 그리고 행동 하나하나에서 나는 나를 믿는다는 메시지가 자연스럽게 풍겨나오죠. 그런 남자와 마주하면 여성은 무의식적으로 마음이 편해집니다. 상대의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되고 나를 평가받고 있다는 느낌도 받지 않죠. 그게 바로 자신감 있는 사람만이 줄 수 있는 정서적 자유입니다. 그리고 그 자유가 바로 여성을 끌리게 만드는 강한 끌림이 되는 겁니다. 중년의 남성 여러분, 혹시 사람들 앞에서 조금 더 잘 보이려고 애쓰고 있진 않나요? 오히려 가만히 있어도 주변이 집중되는 사람은 자신을 꾸미기보단 자신을 이해하고 받아들인 사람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자신감은 머리로 만든 포장이 아니라 마음에서 우러난 진실에서 나옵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에게 카리스마를 느끼시나요? 혹시 누군가 당신을 그렇게 바라보고 있진 않을까요? 4. 일상처럼 묻어나는 다정한 배려. 중년 여성의 마음을 움직이는 건 특별한 이벤트가 아닙니다. 오히려 아무렇지도 않게 스며드는 사소한 배려, 그 남자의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다정함이 더 깊게 남습니다. 서울에 거주하는 52세 장 여사님은 같은 동호회에 있는 한 남자에게 점점 호감을 느끼게 되었다고 해요. 처음엔 말도 많이 안 섞었지만 늘 조용히 물을 챙겨주고 비가 오면 우산을 말없이 건네주는 작은 행동들 덕분에 마음이 자꾸 열렸다고 합니다. 그 사람은 뭘 바라지 않아요. 그냥 그게 그 사람의 평소 모습 같았거든요. 이 말처럼 진짜 배려는 일상에 묻어날 때 더 큰 감동을 줍니다. 여성들은 감정적으로 섬세합니다. 그리고 중년의 여성들은 그 섬세함을 아주 오래 다뤄온 전문가들이죠. 누가 진심으로 다가오는지, 누가 습관처럼 행동하는지 금세 알아차립니다. 그래서 오히려 연출된 친절에는 쉽게 마음을 주지 않죠. 하지만 특별한 이유 없이 건네는 커피 한 잔, 굳이 말하지 않아도 챙겨주는 가방, 그런 행동들이 반복되면 그 남자에 대한 감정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다정함이 의무가 아니라 습관처럼 느껴질 때 여성은 그 속에서 진짜를 봅니다. 중년 여성은 이제 누구에게 의지하고 싶어서 누군가를 찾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과 감정을 주고받을 수 있는 사람을 원하죠. 그런데 그 중심에 있는 건 바로 상대를 배려할 줄 아는 태도입니다. 이런 남자 앞에선 스스로가 소중한 사람이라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일상 속에서 무심히 지나치는 작은 행동들이 누군가에겐 오래 기억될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평범한 다정함이 누군가에겐 설렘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5. 들킬 수 없는 습관 속 진짜 매력. 사람은 평소 습관에서 진짜가 드러납니다. 그리고 중년 여성들은 그 습관을 누구보다 잘 관찰하죠. 무심하게 보였던 행동에서 느껴지는 진짜 매력, 그게 여자의 마음을 움직이는 결정적인 순간이 됩니다.
예를 들어 경기도에 사는 50세 최 여사님은 직장 동료였던 한 남자에게 처음엔 아무런 감정이 없었다고 해요. 하지만 그 남자가 늘 탕비실에 커피를 마시러 갈 때마다 먼저 컵을 씻고 회의실에 들어가면 늘 자리를 정리해두는 걸 보고 나서 이 사람 은근히 성실하고 섬세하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 순간부터 그 남자가 다르게 보이기 시작했다는 거죠. 남자의 습관은 여자에게 많은 걸 말해줍니다. 자신을 어떻게 대하는지, 주변 사람을 어떻게 대하는지, 심지어 타인의 눈이 닿지 않는 곳에서조차 어떤 태도를 갖고 있는지, 그 모든 건 단어보다 훨씬 많은 정보를 전달하죠. 중년 여성은 이제 연출된 매력에는 속지 않습니다. 겉으로 아무리 다정하고 멋져 보여도 어느새 스며 나오는 습관을 보면 본질을 알아차리죠. 오히려 말은 거칠더라도 평소 행동에서 꾸준함과 배려가 느껴지는 남자에게 더 깊이 끌립니다. 그게 바로 들킬 수 없는 진짜 매력이기 때문입니다. 습관은 시간이 만든 인격입니다. 그리고 그 인격이 무심하게 드러나는 순간 여성은 저 사람은 믿을 수 있겠다는 확신을 얻게 되죠. 그 확신이 곧 마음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혹시 여러분은 어떤 습관을 갖고 계신가요? 당신도 모르게 반복되는 그 작은 행동 하나가 누군가의 감정을 뒤흔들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게 바로 당신만의 진짜 매력일 수 있습니다. 6. 여자가 안심하고 기대고 싶은 말투. 중년 여성이 끌리는 남자의 공통점 중 하나는 말투에서 오는 안정감입니다. 어떤 말을 하느냐보다 어떤 어조로 말하느냐가 훨씬 중요하죠. 그 말투 하나에 여자는 위로를 느끼고 마음을 내주게 됩니다. 서울에 사는 57세 김 여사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 사람은 말수가 많은 편도 아닌데 이상하게 말만 하면 마음이 편해졌어요. 특별한 말을 하지 않아도 말투에서 다정함이 느껴졌죠. 이처럼 말투는 관계의 시작이자 신뢰의 첫 단추입니다. 말을 거칠게 하거나 가르치려 드는 말투는 상대를 긴장하게 만듭니다. 반대로 부드럽고 천천히 말하는 사람, 상대의 말을 잘 듣고 필요한 만큼만 덧붙이는 말투는 여성의 경계를 풀게 하죠. 특히 중년 여성은 더 이상 언어의 화려함에 끌리지 않습니다. 그보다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고 느껴지는 말투에 반응하죠. 중년 이후의 이성 관계에서 여자는 기댈 수 있음을 찾습니다. 단단한 어깨나 재산이 아니라 감정을 받아줄 수 있는 여유 있는 말투 말이죠. 괜찮아요. 천천히 해요. 그럴 수도 있죠. 나도 그런 적 있어요. 이런 말 한마디가 중년 여성에게는 어떤 비싼 선물보다 더 큰 위로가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그 말투가 꾸며진 게 아닌 평소 모습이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처음엔 다정하지만 조금씩 말투가 변한다면 오히려 더 큰 상처를 남기죠. 진짜 매력은 감정이 흔들릴 때도 유지되는 말투에서 드러납니다.
혹시 여러분은 요즘 어떤 말투로 사람을 대하고 계신가요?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하루를 버티게 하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말투 하나가 여자의 마음을 기대게 만듭니다. 7. 감정을 안정시키는 낮은 목소리의 힘. 중년 여성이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감각 중 하나는 청각입니다. 그 중에서도 남자의 목소리는 감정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강력한 요소죠. 특히 낮고 차분한 목소리는 여성에게 놀라운 안정감을 줍니다. 부산에 거주하는 56세 윤 여사님은 예전엔 큰 키나 외모를 더 봤지만 요즘엔 목소리가 좋은 사람이 제일 멋지게 느껴진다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낮고 잔잔한 목소리는 그 자체로 신뢰를 주기 때문입니다. 낮은 목소리는 귀를 자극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여자의 마음을 감싸듯 조용히 내려앉죠. 특히 감정이 요동치는 순간 남자의 낮은 톤의 한마디는 놀라운 위력을 발휘합니다. 괜찮아, 내가 듣고 있어. 이 한마디가 울컥하는 감정을 잠재우고 흔들리던 마음을 붙잡아줍니다. 사람은 감정이 올라갈수록 목소리 톤도 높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을 조절할 줄 아는 남자는 감정이 격해질수록 더 낮고 부드럽게 말하죠. 그런 태도는 여성에게 이 사람은 감정에 휘둘리지 않겠구나 하는 신뢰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그 신뢰는 이성적인 호감보다 더 강한 끌림으로 연결됩니다. 목소리는 타고나는 것도 있지만 가꿀 수 있는 매력이기도 합니다. 빠르게 말하지 않고 또박또박 천천히 말하기. 목소리에 감정을 담되 상대가 편하게 느낄 수 있도록 조절하는 연습. 이것만으로도 매력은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목소리는 어떤가요? 혹시 말할 때마다 상대를 불안하게 만들진 않으셨나요? 당신의 낮은 목소리 하나가 누군가의 하루를 따뜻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8. 무너질 때 더 멋져 보이는 단단함. 누구나 멋질 때는 많습니다. 하지만 진짜 매력은 무너지는 순간에 드러납니다. 특히 중년 여성은 남자의 위기 상황에서 보이는 단단함에 깊이 끌립니다. 그 단단함이란 문제를 피하거나 무작정 버티는 게 아니라 감정을 절제하고 상황을 정리하는 여유에서 나오는 것이죠. 광주에 사는 59세 정 여사님은 친구 소개로 알게 된 한 남성과 몇 달간 연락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그 남자가 운영하던 가게에 큰 문제가 생겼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죠. 정 여사님은 조심스럽게 안부를 물었고 돌아온 답은 짧고 담백했습니다. 좀 힘들지만 괜찮아요. 어떻게든 해보려 해요. 그 말에서 허세도 감정의 분출도 없었지만 묘하게 마음이 흔들렸다고 합니다. 무너지지 않으려 애쓰기보다 무너질 때도 품위를 지키는 모습이 참 멋졌어요. 이 한마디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중년 여성은 이제 남자의 재능보다 태도에 끌립니다. 특히 삶이 순탄하지 않을 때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보면 그 사람의 인격과 깊이를 자연스럽게 느끼게 되죠. 울고 싶을 만큼 힘든 상황에서도 주변을 먼저 걱정하고 자신의 감정을 절제하며 해결책을 찾아가는 남자. 그런 모습은 여성에게 내가 저 사람에게 기대도 되겠다는 감정을 줍니다. 이런 단단함은 단순히 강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감정을 솔직히 인정하고 상대에게 민폐를 주지 않으려는 성숙함. 그리고 스스로를 다독이며 다시 일어나려는 의지. 이 모든 것이 어우러졌을 때 남자는 가장 멋져 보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순간에 단단한 사람이라고 느껴지시나요? 혹시 지금 흔들리고 있다면 그 모습 그대로가 누군가에겐 큰 매력일지도 모릅니다. 무너짐 속에서도 품위를 지키는 당신의 모습이 여자의 마음을 깊이 움직일 수 있습니다. 사랑은 나이와 상관없이 찾아오지만 중년의 사랑은 더 이상 감정의 불꽃만으로는 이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서로의 깊이를 인정하고 삶의 결을 이해해주는 관계에서 진짜 매력이 피어납니다. 오늘 이야기한 8가지 매력은 모두 특별한 기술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표정 하나, 말투 하나, 작은 배려에서 비롯된 그 사람만의 습관. 그리고 흔들릴 때조차 무너지지 않는 태도. 이 모든 것이 중년 여성의 마음을 조용히, 그러나 깊게 흔들어 놓습니다. 우리가 사랑을 시작하는 이유는 감정이지만 계속 사랑하게 되는 이유는 그 사람의 내면입니다. 당신이 가진 진짜 매력은 이미 삶 속에, 당신의 말과 행동 속에 자연스럽게 묻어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제는 보여주는 게 아니라 드러나는 매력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3 하나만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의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매력에 마음이 흔들리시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